팬 여러분들의 한판 승부, 드디어 팬들 파이터 스팬파입니다.
승부의 세계는 또 냉정한 거 아니겠습니까?
안녕하세요. 브이채널입니다. 국가부 일 회 방송 시간이 뜨거웠습니다. 또한 이솔로몬을 사랑하는 많은 팬들이 있다는 것이 화면에 그대로 남겨졌습니다. 국민가수가 부르는 국가부 이 회차에서는 팀전으로 이루어지나 봅니다. 두 팀의 대결은 이번 우승인 우리 집팀처럼 승리를 예고하는 이솔로몬의 파이터의 모습, 빨간색 슈트에 흰색 셔츠는 승리를 예감합니다. 한층 더 매력적인 모습으로 웃음과 끼를 발산합니다. 노래 또한 선보이며 꿀이 뚝뚝 떨어집니다.
승부의 세계는 또 냉정한 거 아니겠습니까?
여러분들의 한판 승부, 드디어 팬들 파이터.
이게 승부야! 승부의 세계는 또 냉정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. 살며시 만나는 그날을 기다리며.